할룽, 오늘은 세계 최초 아이패드 언박싱 ASMR을 해볼 거예요. 시작! 경건하게 손톱부터 깎아줘요.
자, unboxing을 해볼 거예요. 그냥 아이패드예요. 64기가고요. Space gray 색깔, 와이파이만 되는 거고, 얼마더라? 아무튼 44만 콤마 땡땡땡 숫자로 구매를 했어요. 사과 모양 뒤집어졌네. 딴따란. 잠깐만, 이 포장지에 지금 내 누추한 모습이 비치면 안 되는데. ASMR.
포장지를 뜯어줍니다.
열어볼게요.
그냥 이렇게 열면 되나?
와! 이렇게 생겼네요. 뜯은 모습은. 우선 Designed by Apple in California. 캘리포니아에 있는 애플 회사에서 이걸 디자인했대요. 근데 이거 사용 설명서 아시죠? 아이패드.
아, 제 거는 그냥 에어랑 그 프로가 아니라 아이패드라서 홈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홈 버튼과 나머지 기타 어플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런 간단한 설명서예요.
아이패드 측면에 있는 3개의 점을 사용하여 스마트 키보드 등을 부착할 수 있습니다. 이거 아셨어요? 오, 스티커! 충전기 이거 선 들어있습니다. 드디어 빰빠밤 본체! 기름종이 같은 걸로 이게 쌓여져 있어요. 잠깐만, 이 기름종이 ASMR 또 해야지. <laughs> 너무 재밌다. 뜯어볼게요. 여기 누가 봐도 여기가 오픈하는 부분이다 라고 아주 이렇게 저를 환영하듯이 종이가 튀어나와 있죠? 아, 이렇게 오픈하는 거예요. 자, 갑니다. 앞면. 잠깐만, 내 얼굴 나오면 어떡해. 나 지금 완전 말도 안 되는데. 옆면으로 보여드려야지. 잠깐만, 순서가 이게 아닌가 본데? 헉, 어머, 야, 이 순서가 아니었나 봐. 이거를 열고, 아, 여기 밑에를 내리는 거였어. 다시 갑니다. 쉿.
그냥 한 번에 열려버리네 이게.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해서 아이패드가 나왔어요. 앞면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제 방이랑 아무튼 이렇게 앞면이 이렇게 생겼다는 점, 예. 예, 이미지 첨부할게요. 예, 공홈에서 이미지로 대체하겠습니다.
세계 최초 아이패드 포장 기름종이 ASMR.
여러분 보이세요? 무서워가지고 이 살짝 치는 이 간사한 ASMR.
뒷판두. 오늘도 재밌게 보셨나요? 전 구매한 아이패드로 이 영상을 편집했답니다. 오늘도 재밌게 봐줘서 고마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자, 케이스가 왔습니다. 컨셉에 충실한 유튜버.